네, 안녕하세요. 저는 보고사팀에서 발표를 맡은 이지우입니다. 어, 저희는 이번 아이펠톤에서 금융 도메인을 위한 RAG 시스템 구축이라는 주제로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어, 우선 저희 팀을 간단하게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희 팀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RAG 시스템 특성상 특정 작업을 이제 개별적으로 맡아서 수행을 하기보다는 구조를 같이 보면서 이제 서로 다른 실험을 진행하는 어, 이런 방식을 채택을 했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개요입니다. 어, 요즘 투자자들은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투자 정보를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에 바로 활용할 만한 정보를 찾는 것은 여전히 어려운데요. 매일 쏟아지는 리포트와 재무제표, 그리고 기사들을 모두 읽고 분석하는 것이 이제 좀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엘엘엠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어, 최근에 Perplexity나 Realtime 지피티와 같이 검색 기능이 탑재된 엘엘엠을 활용하면 좀 쉽고 빠르게 정보를 얻을 수 있기는 하지만 이 방식에도 몇 가지 문제점이 존재합니다. 정보의 신뢰성이나 출처에 대한 검증이 필요한 문제 등이 있을 수 있죠. 이에 따라서 저희는 투자, 투자자의 의사결정을 돕기 위한 RAG 시스템 구축, 특히 채권시장 리포트의 수치 데이터 및 동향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요약하고 분석해주는 아키텍처 구현을 목표로 했습니다. 아키텍처 개발에 집중을 한 이유는 도메인 특성 때문입니다. 어, 금융은 매우 보수적인 도메인이고 잘못된 정보가 제공될 경우에 손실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따라서 어떻게 하면 잘못된 데이터를 내보내지 않는 RAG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는가, 이 부분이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사용한 기술 스택입니다. 어, 저희는 가능한 한 많은 실험을 진행해 보려고 노력을 했고요. 기술 스택들이 어떤 식으로 적용되었는지 그리고 평가 방법에 대해서는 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프로젝트 진행 일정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어, 처음 예상했던 것보다 문서 parsing 그리고 vector store 구축 과정에서 꽤 많은 시간이 소요됐습니다. 검색된 데이터 정확도가 좀 떨어지면 시스템 활용도가 급격하게 낮아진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다른 모듈을 건드리는 것보다는 전처리 단계 그리고 vector store 구축에 좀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정확도를 높이는 것이 좀 더 효율적이고 어, 잘 돌아가는 이제 구조를 만드는 데 효과적일 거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저희는 Advanced RAG 개발에 집중을 했는데 Advanced RAG 구성 내에서 최대한 다양한 유형의 질문에 답변할 수 있는 챗봇 개발을 목표로 했습니다. RAG 아키텍처를 설명드리기 전에 저희가 활용한 데이터를 먼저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케이아이에스 자산평가에서 매주 발행하는 케이아이에스 Weekly 리포트를 사용을 했는데요. 서른 권, 총 약 이천오백에서 삼천 페이지 정도의 리포트를 날짜 기준으로 뽑았고요. 이 리포트는 이십사 년 유월 이십팔 일부터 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 일까지 데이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케이아이에스 Weekly 리포트는 차트와 테이블, 텍스트가 혼합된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데 피디에프 기반 RAG 시스템 구축에는 굉장히 까다로운 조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직접 리포트를 보시면 실제로 텍스트가 들어가 있는 리포트는 생각보다 몇 페이지 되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테이블과 차트에 담긴 정보를 저희가 무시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이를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테이블과 차트를 요약하고 embedding하는 작업이 좀 중요한 과제가 되었습니다.
어, 다양한 loader와 parser를 실험을 해봤고요. 결론적으로는 그래프 parser 모듈을 조금 수정해서 parsing 작업을 수행했습니다. 어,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Upstage Layout Analyzer를 사용해서 각 페이지의 구성 요소, 즉 텍스트, 테이블, 그리고 이미지를 문선의 좌표 기준으로 추출을 합니다. 그러면 오른쪽처럼 텍스트 정보, 그리고 테이블 markdown, 추출된 이미지의 PNG 주소로 확인할 수 있는 markdown 파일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음과 같이 텍스트, 테이블, 그리고 이미지에 대한 요약과 페이지 자체에 대한 요약까지 담고 있는 파일도 따로 생성이 돼서 이를 활용해서 vector 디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parsing된 데이터는 불필요한 정보들이 꽤 많이 포함, 포함되어 있어서 바로 사용하기는 힘들었는데요. 각 요소별로 따로 전처리를 수행했고 텍스트 경우에는 리포트 형식이 어느 정도 일정했기 때문에 rule-based 방식을 통해서 전처리를 효과적으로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테이블의 경우에는 multimodal을 활용하는 과정에서 조금 추가적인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특히 큰 그 크기의 표 같은 경우에는 한글이 제대로 인식되지 않는 그런 현상이 있었는데요. 테이블은 그 LLaMA parser를 활용하면 multimodal 결과물보다 좀 더 나은 결과물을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이를 활용해서 markdown 형태로 데이터를 추출했습니다. 다음 단계는 vector store 구축입니다. 저희는 Milvus vector 디비를 사용했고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텍스트, 테이블, 그리고 이미지, 그리고 뒤에서 별도로 설명드릴 래퍼 요약 정보 네 가지로 구성을 했습니다. 텍스트와 테이블 데이터를 따로 나눈 이유는 검색을 수행할 때 생각보다 질문과 관련 없는 테이블 데이터가 같이 검색이 돼서 답변 품질을 조금 낮추는 경우가 자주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각 요소를 별도의 vector store로 나누어서 구축했습니다. vector 디비를 구축할 때 고려해야 될 주요 사항은 아래의 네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인덱스 타입, metric 타입, embedding, 그리고 chunker입니다. 이 부분은 평가 결과와 함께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최적의 metric 타입과 인덱스 타입 조합을 찾기 위해서 retriever K 값을 서른 개, 스무 개, 열 개로 점점 낮춰가면서 정성적으로 평가를 진행했고요. 그 결과 가장 좋은 성능을 보인 인덱스 타입 그리고 metric 타입 조합인 auto index 그리고 IP metric을 최종적으로 선택했습니다. 어, embedding과 chunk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정량적인 평가 기법을 사용을 했는데 저희는 AutoRAG framework와 RAGAS 모듈을 사용을 했습니다. AutoRAG는 오른쪽에 보이는 평가용 큐에이 dataset 생성에 활용됐고 어, 실제 성능 평가는 RAGAS를 이용해서 수행을 했습니다. RAGAS 평가 지표 중 저희가 활용한 주요 평가 지표는 다음 네 가지입니다. 어, context recall, context precision, answer similarity, 그리고 answer correctness입니다. 그중 answer correctness는 유사도뿐만 아니라 답변과 어, ground truth, 정답 사이의 recall과 precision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지표라서 특히 answer correctness를 조금 중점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어, 텍스트 데이터 기준 영 점 육에서 영 점 칠, 테이블 기준으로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 정도의 answer correctness가 나왔을 때 답변과 지티의 일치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었기 때문에 이를 기준으로 봤고요. 다만 이는 모델 선정 효율화를 위한 도구일 뿐이고 최종적인 성능 평가는 정성적인 답변의 품질을 기준으로 수행을 했습니다.
어, embedding 모델은 여러 가지 옵션을 고려를 했는데요. OpenAI와 Upstage embedding 모델뿐만 아니라 HuggingFace에서 한국어 embedding leaderboard 상위에 위치한 어, 다양한 모델들도 테스트를 했습니다. 다만 현재 성능이 가장 뛰어난 Salesforce나 큐원 기반의 모델은 resource 문제로 인해서 실험에 조금 어려움이 있었고요. 저희 실험에서는 Upstage Sola embedding과 비지 엠쓰리 이 두 모델이 가장 우수한 성능을 보였습니다. 어, 이 두 모델을 사용해서 chunking 실험을 진행을 했고요. 파라미터 설정에 따라서 성능 차이가 생각보다 좀 컸기 때문에 우선 recursive character text splitter를 통해서 그 둘 중에서 어떤 것이 좀 더 성능이 좋은지를 먼저 테스트를 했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솔라가 비지 엠쓰리보다 조금 더 좋은 성능을 보여서 Sola embedding을 사용하면서 recursive와 그 semantic chunker의 가능한 경우의 수를 테스트를 해보니까 오른쪽의 그림처럼 semantic chunker의 percentile 팔십, 요 그 embedding 모델이 가장 좋은 성능을 보여서 이를 선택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날짜 처리 부분입니다. 어, 보시면 각 리포트는 형식이 좀 비슷하고 숫자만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에 리포트 날짜 정보를 시스템이 정확하게 읽지 못한다면 정확한 기간을 고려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잘못된 정보를 제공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좀 더 직접적이고 명확한 날짜 필터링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Milvus는 이미 메타데이터 필터링 기능을 어느 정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용자 query에서 날짜 범위만 어느 정도 정확하게 추출하면 범위에 해당하는 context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getQueryData 함수를 구현을 했는데요. 이 함수는 다음과 같이 사용자 질문에서 메타데이터 필터링에 적용할 수 있는 query를 이렇게 반환을 합니다. 어, 이 함수는 날짜 관련 체인 전역에서 사용이 됩니다. 다음은 리트리버 구성입니다. 어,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저희는 질문 유형별로 체인을 따로따로 구축을 했습니다. 각각의 체인별 성능이 좀 더 뛰어난 리트리버나 디비 구성이 각각 달랐기 때문에 각각에서 실험 결과가 가장 좋은 리트리버를 사용했습니다. 먼저 텍스트 데이터의 경우에는 vector store retriever를 기본으로 사용을 했고요. 어, 텍스트 검색 결과 품질을 좀 높이기 위해서 re-ranking을 적용을 했습니다. 어, reranker 중에서도 어, 포오 미니 모델을 활용한 엘엘엠 based re-ranking이 어, cross encoder 기반 그 re-ranking 모델이나 비지 reranker보다 좀 더 좋은 성능을 보였습니다. 저희 테이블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summary 데이터를 그냥 사용하는 것보다는 markdown 데이터를 직접 page content로 사용하는 것이 좀 더 좋은 성능을 보였습니다. 어, 테이블에는 키위비엠 이십오와 vector store retriever를 함께 활용했는데 키워드 검색이 아무래도 테, 테이블 서치에서 조금 더 좋은 결과를 보인 것으로 예상합니다. 다음은 요약 기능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반 벡터 디비 사용 시에는 불러올 수 있는 그 문서 개수가 요약을 위해서, 요약을 위해서 필요한 문서 개수보다 좀 더 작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는 Raptor 기법을 사용해서 추가적인 vector store를 구성했습니다. Raptor는 clustering을 재귀적으로 수행해서 문서 전체를 포괄하는 트리 형태의 요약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각 리포트마다 Raptor 알고리즘을 적용해서 요약 벡터를 만들었고 이 요약 벡터만을 별도로 vector store에 저장을 했습니다. 실험 결과 요약 벡터만을 활용했을 때 좀 더 효과적으로 요약 정보를 얻을 수 있었고요. Raptor의 경우에는 호수에 대한 질문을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호수의 경우에는 self query를, 날짜를 기준으로 질문을 던졌을 때는 일반 Milvus retriever를 통해서 검색을 수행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다음은 라우팅입니다. 어, query routing은 각 질문 유형에 따라서 최적화된 답변을 제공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기법이고요. 어, 저희는 논리적 라우팅을 사용했는데 질문이 입력되면 먼저 날짜 관련 질문인지 그리고 특정 호수에 대한 질문인지 범용적인 질문인지를 판단을 합니다. 날짜 관련 질문일 경우에는 요약에 대한 요청인지 그리고 예측에 대한 요청인지 일반적인 질문인지를 또 분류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날짜가 들어가지 않는 그런 예측 질문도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질문일 경우에 다시 예측과 일반을 구분을 합니다. 이를 정리하면 이런 트리가 되고요. 각각의 질문에 최적의 프롬프트와 체인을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마지막은 이미지입니다. 저희는 이미지를 활용해 보기 위해서 최대한 다양한 방식을 실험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미지를 통해서 직접 정보를 추출하는 것은 조금 어렵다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어, 그림을 보시면 색깔을 구분하거나 차트의 바가 어떤 숫자를 의미하는지 파악을 잘 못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쪽의 경우처럼 다른 색깔 값을 가지고 오기도 하고요. 오른쪽 경우처럼 좀 잘못된 숫자를 가지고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미지를 직접적인 정보 추출보다는 참고 자료로 활용하는 방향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embedding된 이미지 요약 정보와 답변을 그 ground, groundedness checker로 검증해서 관련이 있다고 판단된 이미지들만 참고 자료로 이런 식으로 활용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저희가 구축한 RAG 시스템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RAG 시스템은 크게 세 단계로 나눠져 있는데요. 유저의 query를 받아 라우팅하는 라우트 단계, 그리고 실제로 그 검색을 수행하는 체인 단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미지 유사도 계산 후에 답변을 도출하는 디스플레이 단계입니다. 어, 다음은 각각의 체인 구성에 대한 그림입니다. 어, 데이트와 제너럴 체인은 텍스트 데이터를 기본적으로 우선시를 하고요. 어, 대답이 만약에 불충분하다 그러면은 테이블을 참조해서 답변을 생성하게 됩니다. 테이블에는 존재하지만 텍스트에는 존재하지 않는 데이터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 반면에 predict나 랩터 같은 경우에는 테이블 벡터 스토어를 별도로 참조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오른쪽과 같은 구조를 가지게 됩니다. 이제 아키텍처를 가지고 실제 검색을 수행했을 때 결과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시는 시점 기반 정보 제공에 대한 질문입니다. 어, 이 주 전 은행채 발행액은 얼마인가요? 라는 질문이 들어왔을 때 라우팅 단계에서는 이 질문이 날짜 관련 일반 질문으로 분류가 되어서 데이트 체인으로 호출하게 됩니다. 어, 먼저 텍스트 체인을 거쳐서 답변을 도출하고 답변이 부족하다라고 판단이 되면 테이블 체인을 통해서 답변을 받게 됩니다. 최종 답변과 query를 이미지 검색에 활용한 후에 관련성이 높다면 참고 자료로 활용하는 이런 방식으로 동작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시는 비교 질문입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칠 일과 이십사 일의 국공채 시장 동향을 비교해 주세요 라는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질문 역시 날짜 관련 질문이기 때문에 데이트 체인을 통해서 정보를 검색하는데요. 보시면 질문에 따라서 잘 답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십사 일과 십칠 일의 국채 발행량에 대한 참고 자료까지 잘 가지고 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예시는 총액 문제입니다. 어, 단순 액수 비교가 아니라 검색 결과를 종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활용하는 예시입니다. 어, 십이월 일 주차부터 사 주차까지의 데이터를 잘 가지고 와서 총액이라는 질문에 맞게 전부 다 더해서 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요약 질문인데요. 천백일 호 리포트를 요약해 주세요와 같은 질문은 날짜가 아니라 특정 리포트 호수를 기준으로 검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랩터 체인으로 라우팅이 됩니다. 랩터 체인 같은 경우에는 self query를 기능을 이용해서 리포트 호수로 메타데이터 검색을 수행하고요. 요약된 결과를 그것을 바탕으로 제공하게 됩니다. 요약 정보가 잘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질문 유형은 예측에 대한 것입니다. 이전 예시들과 달리 predict chain 같은 경우에는 이전 일 개월 데이터를 가지고 다음 달 전망을 예측하게끔 저희가 로직을 만들었는데요. 그래서 가지고 있지 않은 정보를 기반으로 리포트에서 제시된 것과 유사한 수준의 답변을 제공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봤습니다. 결과를 보시면 회사채 시장과 스프레드 전망에 대해서 어느 정도 비슷한 이야기를 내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구축한 RAG 시스템 아키텍처와 성능 그리고 구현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시간 관계상 좀 언급드리지 못한 부분은 그 뒤에 appendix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회고입니다. 저희는 어, 다양한 아키텍처를 실험했고 이를 바탕으로 객관적인 지표를 활용해서 모델을 고도화를 했습니다. 이런 과정은 전체적으로 좀 잘 수행이 된 것 같은데요. RAG 시스템을 만들면서 느낀 점 중에 하나는 저 전처리 과정의 중요성에 대한 것입니다. rule-based로 전제, 정제된 텍스트로 인해서 검색 결과의 성능이 대폭 향상된 것을 경험했는데 아무래도 rule-based로 만든 시스템 특성상 그 다른 형식의 문서가 들어왔을 때 처리하지 못한다는 한계가 존재합니다. 이런 부분을 조금 더 개선하고 rule-based가 아닌 다양한 문서 처리를 할 수 있는 시스템 개발로 이어서 연구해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또 다른 아쉬운 점도 좀 많았는데요. 먼저 실행 속도 문제입니다. 서두에도 언급드렸듯이 저희는 정확한 답변을 제공하는 아키텍처의 구현 그 자체에 집중을 했기 때문에 실행 속도를 최적화하는 작업까지는 진행이 조금 어려웠습니다. 한 번의 질문 처리에 이제 일, 이 분 정도가 소요되는데 이는 시스템이 여러 단계에서 반복적으로 엘엘엠을 호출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엘엘엠에 대한 높은 의존성입니다. 좋은 엘엘엠을 활용할수록 좀 더 정확한 답변을 얻을 수 있기는 하지만 지속적으로 일관된 결과를 얻는 것 자체가 조금 어렵습니다. 최적의 엘엘엠을 선택하는 것도 쉽지 않고 어, 이에 따른 에이피아이 비용 문제 역시 신경 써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런 문제는 모듈화 등의 방식을 통해서 좀 더 시간 그리고 비용 효율적인 시스템을 만들므로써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앞으로의 연구 과제로 저희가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저희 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팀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